사랑으로 만드는 로사네 반찬 맛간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는 간장 이 리터, 어, 맛술 삼백 그램 밀리리터, 채수 야채 조림물 전 두 컵, 그 다음에 정종 두 컵, 한 컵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설탕 대신에 어, 이거는 감초예요. 감초 백 그램 준비했고요. 레몬 두 개, 사과 한 개. 일반적으로 다마리 간장이라고 하는데 그거하고 재료가 조금 상이할 수 있, 있으나 예, 그 재료를 베이스로 해서 우리 아기들이 먹는 거기 때문에 조금 삼삼하게 만들겠습니다. 예, 먼저 불을 켜고, 저는 간장 이 리터가 아니라 이건 일 점 팔 리터예요. 그러니까 간장 조금 양을 줄인 거죠. 일 점 팔 리터를 모두 붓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시는 다마리 간장보다는 덜 달고 그리고 약간 덜 짜고 그런 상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지금 모든 재료를 다 넣고 팔팔 끓은 후에 약불에서 사오십 분가량 푹 고아줍니다. 맛술 두 컵, 약, 약 이게 한 사백 밀리리터, 사백 씨씨? 잘 안 나와서. 그리고 제가 만든 채수 두 컵, 정종 한 컵, 이백 밀리리터, 설탕 대신에 감초 백 그램을 넣는데요. 이걸 충분히 끓였을 때 단, 아이고, 단맛이 조금 덜 난다 싶으면 감초를 조금 더 넣으셔도 됩니다. 사과 중간 사이즈로 한 개를 잘라서 넣겠습니다. 나중에 다 거를 거니까 씨 들어가도 돼요. 오, 레몬도 씨 넣어도 돼요. 나중에 충분히 고운 상태에서 걸러낼 때 재료는 끝입니다. 이거를 팔팔 끓게 되면 약불로 줄이겠습니다. 맛간장이 삼십 분여 팔팔 끓고 있을 때 이거를 중약불로 줄여서 십 분여 더 끓이다가 불을 끄고 하루 숙성한 후에 소독한 병에 옮겨 담아서 사용합니다. 어, 내가 쓸 만큼씩 일, 이 주씩 소분하여 소독된 병에 담아서 쓸, 쓸 거는 냉장 보관하고 또 다음에 쓸 거는 냉동 보관해서 쓰시면 보존기간이 길어집니다. 그래서 맛간장으로 맛있는 우리 아이 반찬을 만들겠습니다.